오늘도 타이탄의 도구들을 읽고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힘든 부대가 어디죠? 대한민국에서 뭐 우리 특전사, 뭐 해병대, 뭐 유디티, 뭐 순사 상관없이 그런 부대를 뭐 칠공칠 이렇게 힘들다라고 하잖아. 세계로 나가볼까? 세계에서 가장 우리가 힘든 훈련을 한다, 뭐 가장 능력이 좋다라고 하는 군대?
네이비실.
네이비실 얘기가 나오잖아. 근데 오늘 이 책에서 네이비실에 대한 그 얘기가 나와. 그리고 전설적인 인물이 나옵니다. 조코 월링크라는 사람이에요. 들어본 적 있어? 굉장히 강한 사람이래. 근데 이 사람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이런 내용이 나와. 우리 코드에스 여기 사무실 딱 들어오잖아. 회의실, 교육실에. 뭐라고 딱 돼 있지? 저기에?
애벌레가.
애벌레가 될래, 책벌레가 될래. 네이비실에 들어가면 문구가 딱 적혀있대. 이걸 나도 처음에 봤는데 이걸 이해하는데 나 한 다섯 번 정도 읽었던 것 같아. 네이비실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이거다. 둘은 하나이고, 둘은 하나이고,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다. 둘은 하나이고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다. 무슨 뜻일까? 예비책, 대안을 반드시 확보하라. 계획이 두 개가 있는 사람은 하나를 잃으면 하나가 되고, 하지만 하나밖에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. 그러니까 네이비실이 이런 거래. 무조건 계획을 많이 가지고 있어라. 두 개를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가 안 됐을 때 하나가 있는 것이고, 하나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다. 이게 네이비실의 어떤 그 철학인 것 같아. 좀 의외지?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아. 근데 이걸 곱씹어 생각해보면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우리가 영업적으로 오늘 생각해보잖아. 우리가 마감이 이제 와. 근데 내가 고객 한 사람만 쫓아가 매일. 어떻게 될까? 그 사람이 만약에 오늘 안 할래, 나 다음 달에 할래, 나 좀 더 생각해볼래 하면 어떻게 돼? 월급이 없는 거야, 다음 달에. 그래서 오늘 우리 영업함에 있어도 두 개는 하나이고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정신으로 고객을 많이 만나야 된다. 그런 내용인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한번 네이비실의 어떤 정신으로 우리 영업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여기까지요.